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사랑하는 카카오TV, Twitch, 다음팟, 아, 다음팟이래. <laughs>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 전여친 예정과 현여친과 나, 일명 양다리 게임, 그리고 모바일 게임입니다. 간만에 모바일 게임인데 음, 장르가 어떤 거냐면은 보자. 미연시, 미소녀 연애 시뮬레이션 플러스 공포, 이, 이소녀, 현 여친과 전 여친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데 안 걸릴라고, 어, 안 걸릴라고, 어, 약간 진짜 어떻게 노심초사하는 그런 주인공의 이야기? 어, 어, 얼추 예상하기에는 그 느낌이 확, 살짝, 살짝 나네요. 그 얀데레 느낌? 음, 어떤 건지 알죠? 얀데레. 가질 수 없다면 죽여버리겠어. 아, 현 여친은 주방 정리를 하고 있다. 뒷, 현 여친이네, 얘가. 생머리에 긴 머리가 현 여친. 음. 현 여친은 주방 정리를 하고 있다. 뒷모습도 귀엽기만 하다. <laughs> 깨알이 쏟아지는 동거, 동거의 현장이네. 아씨, 동거를 해? 이건 또 뭐야? 딸인가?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얘, 얘가 현, 전 여친이다. <laughs> 야, 얘가 전 여친인데. 문을 열어주기 전에 누가 왔는지 확인해봐야지. <laughs> 두둔 두둔. <laughs> 뭐야 이거? 뭐야? 뭐 어떻게 막아? 어? 아, 확인할게, 확인할게. 어떻게, 어떻게? 어떻게, 어떻게? 나, 나 이런 인터폰을 써본 적이 없어, 살면서. 이게 뭐야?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? 인터폰 써본 적 있는 사람. 나 인터폰 써본 적이 없는데. 아, 가위로 선을 자르라고? 아까부터 계속 울리고 있는데 확인 안 해. 인터폰 소리가 시끄러운지 현여친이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다. 앗 하고 생각했을 때 현여친은 이미 내 뒤에서 인터폰의 화면을 쳐다보고 있었다. 점점점점점점. <laughs> 빨리 열어줘. 여친을 이런 곳에서 기다리게 만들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끝났다. <laughs> 끝났다. 어떻게 된 일인지 제대로 설명해 줄 수 있겠어? 어? 안 끝났는데 게임. 어? 뭐야 이거? 지금 여자 목소리가 들렸는데 누구야?
아, 아, 끝났다. <laughs> 음, 그것을 사용하면 인터폰 선을 끊을 수 있을지도. 아, 맞네. 이런 식으로 나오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하자, 다시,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아, 재밌네. 재밌네가 아니라 <laughs> 신박한데 겁나. 잠깐만. 옷 갈아입고 와야겠다. 있어봐. 옷 좀 갈아입자. 옷을 좀 갈아입어야겠어. 오늘 약간 연애 시뮬레이션이니까 약간 연애 분위기 나게 이렇게. 됐다. 갑시다. 다시 가자, 다시 가자. 이건가? 위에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재빠르게 일단 자르고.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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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이거 뭐야? 위험 회피. 전 여친 예정 의욕도 이십일 퍼센트, 현 여친 의욕도 영 퍼센트. 아, 전 여친한테 문을 안 열어줬으니까. 음. 의욕도란 전 여친과 현 여친의 주인공을 의심했을 때 나타나는 수치, 이윽고 맞이할 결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흔들리는 그녀들의 마음과 당신의 선택, 과연 이 세 명은 어떤 결말을 <laughs> 맞이하게 될까요? 뻔하지, 씨. 뭐 살려주겠어 나를? 음, 우리 멍멍이 중성화 수술하는 거야? 안 합니다. 저는 지켜내겠습니다. 소중한 우리 땅콩 두 개를. 하지만 누군가 맨션에 출입할 경우 락 기능이 해제돼서 문 앞까지 올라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. 아, 아, 아. 누구?